Oh.
유하 반갑습니다. 오늘도 메생극장 시간입니다. 네, 현실을 정하는 모아요식 계정체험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뭔가 슬프거나 좀 짠한 사연이 있는 사람이 신청을 해주시는 건데, 어, 근데 이게 직업이 카이저예요. 일단 약간 여기서 일단 <laughs> 끝난 거 아닌가. 네, 요즘 카이저가 말이 많죠. 네, 되게 이분의 사연과 함께 어, 체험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파티 격으로만 노멀 스대 정도를 다니고 그렇게 딥하게 하시는 분은 아니고 안 한 지 좀 오래 되셨습니다. 근데 자기의 스펙으로 노멀 스대가 되는지가 궁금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 카이저 이백사십사고 삐까번쩍하네요. 캐릭터들이 어, 상당히 캐릭창에도 신경을 쓰신 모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치만토님. 네, 뭐 링크 유니온 막 이런 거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스 세팅으로 다 해놓으셨네요. 네, 어느 정도 기반이 잡혀있는 분 같은데 검거 시그너스 블레스 두 개, 시프 커닝 한 개, resistance가 네 개 다 있는데 시그너스 블레스 두 개, 그리고 아! 모법 링크 하나, 웬만큼 다 있고요. 그리고 유니온을 보자면 아 깔끔하게 이렇게 다 점령을 해놓으셨는데 유니온이 높진 않습니다. 공격력하고 크확 이렇게 깔끔하게 정, 어, 점령해 놓으셨고, 주stat은 일단 일 점 구구 보공 이백팔에 방무 어 잡을 수 있겠지? 그래도? <laughs> 잠깐만 잠깐 왜 크뎀이 이십구 퍼센트는 뭐야? 어 유니온 스탯창에 있는 거, 아 이거 공격력을 이걸 이쪽으로, 이거를 이쪽으로, 아 잠깐 두 칸, <laughs> 두 칸짜리, 어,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세 칸짜리 없나? 일단 일리움으로 옮겨 놓을게요. 그, 그러면 저, 이거 크뎀이 너무 낮아가지고 크뎀을 이 정도로 올리면 굉장히 효율이 좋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좀 해볼게요. 자, 그리고 템을 잠깐만 볼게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카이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카이저를 버닝 서버에서 키우고 있고 보스 레이드를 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카이저를 아예 생판 모르진 않습니다. 그래도 육성을 해봤기 때문에. 하지만 보스전은 또 모르니까 또 어, 새로운 모습이 되지 않을까. 아 일단 이거 죽어 있고요. 그리고 깜빡깜빡 거리고 있고요. <laughs> 블루맨 메이플 있고요. 자, 무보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소울에는 all stat 오 퍼. 아 혼란, 혼란스럽습니다. 아 피케인이야. 아, 아 피케인이구나. 그리고 공격력이 이추네요. 이추에 올댐, 그리고 int. 네, int. 엠블렘 공 한 줄에 all stat. 어 그리고 에디는 int <laughs> all stat. 자, 보조 공공. 네, 공 두 줄에다가 어 additional에 공육 퍼가 있고, 네, 이거 이거는 괜찮네요. 육삼삼에 어, 이렇게 있고 all all. 그러니까 힘 십이 퍼죠. 그리고 아랫잠에는 음, 네, 그렇고 어, 그냥 다 무난무난한데 피케인이 있고 피도미도 있네요. <laughs> 네, 네, 피도미도 있고 뭔가 딱 봐도 코디에 뭔가 힘을 많이 주신 느낌이, 아, 네, 어, 네. 사실 저는 코디를 잘 모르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빵빵 차 있으면 굉장히 어, 네, 어쨌든 어, 자 비티에스 세트에다가 이렇게 있고 카이저입니다. 스태미는 얌얌할 것 같다고요? 예전에 제가 제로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위를 깨봤거든요. 근데 그때 처음엔 진짜 못했는데 실시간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제가 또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잠깐 이거 댐스 뭐야, <laughs> 잠깐만. 아 이게 잠깐 이게 저장이 안 돼 있잖아. 아 이런 거 막 바꾸면 안 되거든요. 아 잠깐만. 아 댐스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쉽지 않구만. 네. <laughs> 루타 먼저 갑시다. 네, 제가 또 연습도 해야 되니까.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샤프아이즈는 제가 손수 써야 됩니다. 네. 아, 근데 댐스가 <laughs> 딜이 잘 나오는지도 잘 못 알아보겠는데, 아, 이거 연습 모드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laughs> 실전 모드로 들어와가지고 연습 모드로 들어갈게요. <laughs> 지금 버프 없는데 그냥 해볼게요. 일단 변기물 내리고 발사하고 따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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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락 간다. 변기물 따다다다다다다 하고 하고 하나 하고 오! 오, 네. 버프 프리저는 예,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저 물약 이거 직접 먹어야 됩니다. 이거, 이거 루타비스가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아, 카이저 방어 모드. 맞아 맞아. 방어 모드를 쓰면 이게 즉사기 안 죽죠. 아, 근데 그게 이게 변신을 해야지 적용이 돼요. 그거 댐감기가. 자, 이렇게 일단 어쨌든 반반은 잘 잡고 이걸로 들어가면 안 되고 연습 모드로. 네, 그렇죠. 아, 근데 진짜 <laughs> 댐스가 이게 딜이 얼마 나온지 아예 안 보여가지고 제가 들어가서 좀 때리고, 저 변신해야지 제가 카이저 댄스를 쓸 수 있거든요. 아, 잠깐, 이거 이거 돌진기가 왜 이래? 잠깐만. 내가 이거 원한 게 내가 키 세팅 이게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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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케, 카이저 댄스는 뭐냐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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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가 있는데요. 보스전에서 카이저 댄스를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변신하니까 이거 검은색하고 금색으로 해놨네. 되게 멋있네요 진짜. 네. 잠깐, 모자를 안 쓴 거야 지금? 아, 지금 파란색이야? 어떻게 알아요? 아, 위에 위에 저걸로 보셨구나. 저걸로 봐야겠구나. 아니, 카이저가 이게 안 보이네. 자, 지금 파란색 썼고요. 어, 얘는 그냥 끝내야겠다. 가버렸! 어? 개센데? 이게 이게 약간 스공에 비해서 더 쓴, 더 센 느낌이라고 하기엔 스공이 거의 이래서, 이라서, 어, 그러면 어차피 이걸 사루타 다 돌 필요 없이 바로 스우로 갈게요. 네. 자, 바로 가자. 아, 맞다. 그리고 얘가 변신을 하면요, hitbox가 커져가지고 좀 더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염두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만. 나, 나 이거 스킬 그거 등록 안 했는데요? 오케이. 키면 그러면 그 전기줄에 맞아도 안 죽는다는 거죠? 아, 풀피가 아니었어. 아, 정말. <clears throat> 아니, 그러면 어... 야, 이거 공격 모드로 바꾸자. <laughs> 풀피일 때가 잘 없을 것 같은데 수호는. 일단 네, 변기물 내려주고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김치 날려주고 드라코 슬래셔 터지고 드라코 터트리고 드라코 슬래셔 네 방을 이렇게 다다다다닥 하고 위쪽으로 로프 커넥트를 올라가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변신 상태가 아닐 때가 좀, 어, 좀 그런데 아까 쓴 블루 스트릭 텔포 판정이야? 응, 나 이미 그 이미 단축해서 빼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거 날려주고 드라코 슬래셔 충전이 되면 한 대 때리고 위로 올라가서 드라곤 슬래셔 네 방 연속으로 딸려줍니다. 그리고 텔포를 다시 가서 어떻게든 일 패만 넘길게요. 자, 변신이다. 이거 텔포 근데 거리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 네. 거리가 잘 몰라가지고, 아, <laughs> 잠깐만, 이거 텔포 왜 이렇게 길어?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요? 드래곤 블레이즈 써주고, 따르르르 따르르 조상님 소환, 따르르 텔포 타주고, 오라에폰, 아, <laughs> 샤프아이즈 써주고, 써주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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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죽으면 안 될까, 그냥? 아, 잠깐만, 좀 죽어줘, 제발. <laughs> 음, 자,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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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일 패가, 일 패가 진짜 너무 어렵네요. 네. 이거 변신 지금 당장 해도 저 게이지 남는다고 했죠? 그렇다면 지금 변신할게요. 잠깐, 변신하고 뭐해? 몰라. 그냥, 그냥 bind 걸고 드라곤 슬래셔 날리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올라오고 드래곤 블레이즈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드래곤 슬래셔를 세, 네 방을 날리는 게 극딜기라고 합니다. 조상님 소환. 지금 잘 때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덩치가 너무 커갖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쪽으로, 아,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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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디로스 본보. <laughs> 저 물약도 이거 제가 직접 먹어야 돼가지고 좀 빡세네요. 전설다발 피해주고요. 야, 근데 이게 텔포가 길어가지고 전설다발 다 피할 수 있다. 오, 좋아요. 변신 풀렸어. 잠깐만. 현타가 쩔어요. <laughs> 변신이 풀렸어. 어떡해. 어, 뭐야. 나 지금 체력을 안 보고 계속 때리고 있었는데 죽었네? 아, 변신 좀 빨리 하게 해줘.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자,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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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잠깐만, 잠깐만. 음, 음, 음. 아, <laughs> 씨발. 잠깐만. 아, 그리고 이분이 피가 일체가 있네. 그러고 보니까 메이플 열심히 하신 분입니다. 네. Bind 걸고. <laughs> 어, 분쇄기 죽을 뻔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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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상님 소환하고. 자, 자. 변기물 내려주고요. 극딜 버프 올려주고, 엠버링크 올려주고, 엠버링크는 올렸지만 딱히 극딜을 할 건 없는. 어, 잠깐, 변신 풀렸어. 다시 변신. 일리움 이 단 변신 그 이상의 감동. 위로 올라가고 이쪽으로 텔포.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텔포. 위로 올라가고 물약 먹고 졸라 때리고 이쪽으로 텔포. 아, 좋아요. <laughs> 괜찮은데? <laughs> 텔포가 진짜 좋다. 약간 법사 텔포보다 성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땅에 칼 꽂고 드라코 슬래셔. 괜찮은데? 아, 괜찮은 게 아니고 솔직히 스펙이 약간 좀 센 편이라 어, 아, 재밌는데요? 이게 지금 버프 프리저가 없고 도핑이 전혀 없어갖고 이거 반빨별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반빨별 정도는, 어, 잠깐, 반빨별이 아니잖아. 잠깐만. <laughs> Bind cool만 돌고 바로 갈게요. 가보죠. 데미안 클리어. <laughs> 아니, 클리어 그냥 자체를 미션을 주신다고? 꼭 깨겠습니다. 하, 자, 엠버링크 bind 걸고 한번 때리고 이거 하고 엠버링크 조상님 소환 드래곤 블레이즈. 아, 이거 다 한 번에 했었어야 되는데. 드래곤 블레이즈 쓰고 이제 어떻게 때려야 되지? 그냥 때려. 그냥 기가 슬래셔. 아, 근데 이거 투명도를 엄청 낮춰놨는데도 눈뽕이 좀 심한데요? <laughs> 일 phase는 풀 수 있을 때 풀어야 돼 진짜.
어? 아니, 땅에 박힌 거 아니었어? <laughs> 어, 땅에 박힌 거 아니었어? 아, <clears throat> 김치 솟아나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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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어디서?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카이저인가? <laughs> 왜 저기서 터져? 아, 당황스러운데요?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잠깐, 잠깐. 디럭스 bomber! <laughs> 씨. 아, 근데 이게 좀 약간 딜로스긴 하다. 변신을 했는데 위에서 저러고 있으면 때리지 못하니까. 이쪽으로 피해주고요. 똥 피해주고요. 위쪽으로 가서, 어, 정말 오늘 난리네. 어, 잠깐만. 방어 모드! 변신을 해야지. 아, 오늘 얘 패턴 왜 이러냐, 근데. <laughs> 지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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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쟤다 못 풀었어. 잠깐만, 큰일 났다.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쏠 수 있어. 나이스. 변신하고 엎드리면 데미안 이 페 돌격 피해지나요? 잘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저 그리고 도-, 이거 엎드려서 돌격 피해진다는 것도 어제 춘자님 방송보다 처음 봐가지고 저도. <laughs> 왜냐면 일리움은 저거 잘 안 맞거든요. 그래갖고 몰랐는데 저도 저렇게 피할 수 있는지 몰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 페에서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페 갔습니다. 오라이폰 키고 샤프아이즈 키고. 시간은 괜찮아요. 왜냐면 이거보다 좀 더 극한 상황에서도 깨본 적이 있기 때문에. 오, 피해줘, 피해줘. 방금 피했습니다. <laughs> 네. 어, bind를 못 걸겠네. 저 미, 저 뭐야, 저 뭐야, 저거, 저, 저, 저 뭐야, 저거? 저 버그예요, 저거? 어, 진짜 가지가지 하는구만, 진짜. 어. <laughs> 진짜 냄새 오지네. 얘들아, 좀 좋아 좀 해줘라. 얘도 갑자기 일 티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갑자기. 물론 나 안 할 거야. 일리움은 저 올라갔을 때 그냥 극딜 받거든요? 공중에서? 그런 거가 없으면 진짜 데미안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어제와 비교하면 극도로 적은 훈수. 카이저를 훈수하기 쉽지 않거든. 잘 안 하니까, 사람들이. 아, 잠깐만. 아, 아, 저거 뭐야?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저게 뭐야? <laughs> 아, 저거 때문에 카이저가 끌린다고. 예. <laughs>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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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인사인데? 디럭스 bomber! 풀린 거야, 이거? 오오오오오오, 풀렸다. 나이스. 아, 나이스. 다임 bind 때 끝내야겠다. 아, 내가 여기서 bind 걸면 안 되는데? 누가 데미안을 이십오 분씩 패요. 그건 바로 나. 모아요. 됐다. 김치! 하... 어우, 진 빠져. 진짜 데미안, 데미안 한번 깨면 진이 빠져요, 진짜. 자, 데미안 클리어. 성공. 이제 루시드를 한번 가볼까? 지금 이거 게이지도 풀로 차가지고. 자, 맛만 한번 볼까요? 변기물 내리고 드래곤 블레이즈 땅에 꽂고 터트리고. 어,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할지 다 아시겠죠? 네, 그 튀어! 윌 일 패 깨기 프로젝트 어때요? <laughs> 윌 일 패 깨기 도전! 자, 윌, 저의 지랄 맞은 원수와도 같은 놈인데요. 정말 깨고 싶습니다.
아, 포스가 낮아서 딜이 어 카파풀은 어떠냐고요? 카이저가 카파풀이 저 집게에 되게 잘 걸리는 걸로 이게 패치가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방어 모드를 쓰, 쓰라고? 오케이, 방어 모드 가자. 조상님 소환. 변기물 내리기. 크기도 커가지고 저 위에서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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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이거 방어 모드를 쓰니까 물약을 계속 먹으면 되는데? 야, 이거 펫 있었으면 깨겠다. 이거 십삼, 십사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버프 프리저가 없어갖고 이거 <clears throat> 사냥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때릴 때마다 드라코 슬래셔가 나가면 카이저는 몇 티어가 될 수 있을까요? 일 티어 될 수 있나? 평딜의 신 될 수 있나? 조상님 소환이 사냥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잠깐 볼게요. 오? 조상님이 진짜 사냥이 야무지네? 아예 그 전사 중에서 되게 마리수가 상위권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도 그 영상을 올렸잖아요. 왜 상위권인지 도저히 모르겠어서 했는데 내 캐릭터는 템이 안 좋으니까 그런 거고 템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으니까. 근데 여기도 한 방이 안 나와가지고 한 방 나오는 대로 가자. 그리고 이거 이거 키면 약간 잠깐 행복타임. 예. <laughs> 잠깐 행복타임. 바이퍼 비켜. 그리고 여기 약간 뭐 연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기가 슬래셔 쓰면 터져요. 봐봐, 개멋있어. 캬. 이거 왜 두 개밖에 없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두 개밖에 없어? 이거 그리고 왜 하나, 아, 아 급여축을 빼놓고 갔네? 코강이 그리고 아 여기도 있구나. 뭐야, 인퍼널 브레스를 원래 코강을 해요? 기가 슬래셔 삼 중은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약식 코강이 일단 기가 슬래셔, 기가 슬래셔랑 윌 오브 소드랑 소드 스트라이크로 들었는데 어, <laughs> 어 이십 렙이 넘었으니까 공격 가능 대상 일 증가. 그러면 변신하고 때리면, 변신하면 이거 기가 슬래셔가, 아 그럼 네 명 때려요? 아 잠깐 보자. 음, 변신하고 이걸로만 사냥한대요. 자, 조상님 소환 한번 해볼게요. 아, 얘도 한 방 안 나오네? 어? 이거 그냥 조상님 소환해놓고 잠깐 화장실 갔다 와도 되겠는데? <laughs> 이렇게 사냥을 지금 두 마리 때리죠? 이거 기가 슬래셔가? 변신하면 네 마리로 한다는데 사실 네 마리도 그렇게 넉넉하진 않은데 다른 기술이 하도 많다 보니까 뭐 가끔 가다가 이렇게 김치도 꽂아주고요. 김치도 꽂아주면 이거 네 방 하나, 둘, 셋, 넷까지 이렇게 드라코 슬래셔를 날릴 수 있으니까 사냥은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 계속 해주고 또 긁어주고, 마리수는 높은데 피로도가 좀 있어요. 이걸 계속 돌려가면서 써야 돼갖고. 근데 사실 마리수 높은 게 장땡이야. <laughs> 거물바 투가 맵이 좀 좁아서 누가 와도 사냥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카이저는 사냥을 잘하는 캐릭터가 맞습니다. 네, 일단 오늘 카이저를 해봤는데요. 저는 평딜 직업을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수펠 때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텔포가 있는 전사, 어, 상당히 희귀하고 저는 누를 게 많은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도 쿨이 그렇게 길진 않다 보니까 변신이 풀렸을 때가 문제인데 이게 법지의 영향을 좀 받는 편이어가지고 그건 좀 좋은 것 같아. 일리움은 변, 법지가 안 먹혀갖고 딱 이십 초거든요. Pyrophigulation 끝나고 이걸 한번 더 변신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것까지 풀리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야. 이걸 다시 채워야 되니까 똥꼬쇼를 하면서 다시 쿨을 채워야 되는데 이 현 타임이 좀 긴 편인 것 같아요. 일단 그 딜 로스가 없는 보스는 되게 잘 잡는다고 들었는데 어, 요즘 메타에 안 그 맞지가 않아가지고 뭐 파티 플레이를 하지 않는다면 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변신하고 기본 평타하면 검은색 평타 나감. 보자. 디럭스 bomber 많이 차요. 디럭스 bomber 딱 해주고, 잠깐 아까 그 쿨초 한다는 게 뭔 말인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쓰고 뭐 어디 갔어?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카이저한테 왜 이러냐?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디럭스 bomber인가? 아 잠깐 아니, 아니 아예 없어졌는데? 아 진짜 어지럽다. 카이저 할 때 왜 이래? <laughs> 변신을 하고 평타를 때리면 멋있다고요? 변신하고 평타. 요. <laughs> 어, 어. 그러면 또 카이저 못 참는 것도 마지막으로 하고 종료해야겠죠? 자, 시그너스한테 가서 타, 타, 피해주고요. 타, 타, 타 피해주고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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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위로 점프해주고요. 아래로 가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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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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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피해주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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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음, 좋아요. 아, 만족스럽네요. 네. <laughs> 자, 카이저 일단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주스탯은 다시 보여드리지만 이가 약간 안 되고요. 카루토리 수준보다는 훨씬 세니까 그래서 재밌게 했습니다. 이분의 그 고민은 파티격으로만 스데미를 갔었는데 솔격도 되긴 된다는 거. 하지만 안 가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겠지. 특히 데미안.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총.